저는 지금 방금 동대구역에 도착해서 아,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동대구역, 아, 대구에는 거의 처음 와봤는데, 아, 오늘 하루 동안 당일 여행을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잘 가보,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아, 근데 확실히 대구는 와, 벌써부터 햇빛이 너무 뜨겁다. 지금 수성못에 놀러 왔어요. 너무 좋다. 도시에 이렇게 연못, 날씨가 너무 좋다. 흐렸는데, 흐렸는데 날씨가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여기가 대구 사람들이 데이트하고 운동하는 곳.
어.
응, 좀 징그럽다.
열무김치 너무 맛있겠다.
켈리하고 콜라.
콜라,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생고기, 이게 그럼 뭉튀기인 거야?
뭉티기, 뭉티기.
아, 이게 뭉튀기. 여기 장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만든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된장?
된장 아니야?
된장이야? 어, 된장.
된장 같은데?
어.
뭔데?
쌈장. 뭐 그런 거.
아, 쌈장은 좀 갈색이지.
된장, 쌈장.
음, 육회랑 비슷한데? 아, 원래 신선하면은 안 떨어져?
원래 안 떨어져. 어.
아,
아.
어, 대박.
냐고 <laughs> 이게 뒤집으면은 오늘은 떨어진대.
뭐가 들어가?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왜냐면 왜 안 신선해서 그렇지?
음, 맛있다.
어. 그래서 원래 이게 다 이렇게 사진 찍잖아. 이게 사진 어.
아, 진짜? 아, 오늘은 아쉽네. 못, 그걸 못해서.
당일 당일 게 아니라서.
이번에는 이, 맛있는 집이야? 이 집 맛있는 집이야?
응?
맞아.
응.
극동구이, 극동구이, 뭉티기집.
응. 응. 먹었잖아.
맛있다.
음, 참기름에 해먹는 것도 맛있다.
응.
음, 이 집만 파, 육회가 독특한 거야? 아니면 대구, 대구 스타일이야? 이거는 오드레기, 힘줄이랑 그냥, 이거 그냥 소고기야? 돼지고기인가?
소고기.
소고기, 아, 여기 찍어 먹는 거. 아, 여기, 와, 여기 무슨 뭐 왔는데 옛날 비디오 팔고 만화책도 팔고 이런 것도 있고. 어, 짱 귀여워. 이거 교실이잖아. 야, 이거 오르간, 오르간. 와, 귀여워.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교실. 귀엽다. 이제 동성로, 어, 동성로에 도착했어요.
차 없다는 우리 차가 많은 거야.
저희는 카페 플로리안으로 커피 마시러 가볼게요.
야외, 야외 앉고 싶은데? 고구마 아니면 딸기.
안 먹을 거야?
오늘 주말이라서 약간 웨이팅했다가 앉았어요. 저희 케이크랑 딸기 생크림 케이크랑 시켰어요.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충전 중이네.
칠성 야시장이라는 곳에 놀러 왔어요. 여기 무슨 야시장이 열렸다고 해서 포장마차 가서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어, 여기 닭꼬치도 있고 육전도 있고 대구 음식, 대구 막창, 대구 막창, 칠성 야맥에서 맥주 마셔야지. 칠성 맥주, 건강을 생각해서 석류가 있는 칠성 칵테일을 마셔볼게요. 열 시, 열 시 기차. 아, 열 시 이십 분 기차.
그 대구인데지.
이게 막창 소금구이지.
어.
대구 막창 소금구이. 나는 안 먹지만 <laughs> 어, 이런, 이런 거 안 좋아해.
언니 안 먹어?
육전도 사왔어요.
아니면 내가 봤을 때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거든?
맛있겠다.
일단 요.